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봐라이어티 채널의 라잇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연금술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아이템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오, 뭐야 이거? 그냥 바로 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호. 좀 아쉬운데요. 좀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자, 먹을만한 아이템이 나왔을 때, 느낌이 왔을 때, 그럴 때 그냥 바로 연금 시작을 돌려버릴 건데요. 그래도 기왕이면 좋은 걸 먹어야겠죠, 형님들. 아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괜찮은데요, 형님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한번 확률표 보겠습니다. 50%, 나머지 50%. 둘 중에 하나다. Let's go! 자, 빨리. 어우, 축하드립니다. 형님들 격전의 평원에서 저걸 먹었네요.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이 둘 중에 하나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3. 아, 살짝 뜸을 들여주고요. 3, 2, 1, 고! 와, 어김없이. 와, 진짜 어김없이 여기다 갖다 꽂히네요, 이거. 정말 짜증나네요. 아, 이거 좀 주지. 와, 반반인데 이게 말이 되냐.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아까운데요, 이거. 아, 짜증나네. 야, 진짜. 아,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 형님들. 아, 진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